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tiling의 두 번째 기능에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라기보다도 조금 더 좀 복잡한 단계의 타일을 말하는 건데요. 보통 타일은 그냥 이렇게 바닥에 붙이거나 혹은 뭐 바닥에 있는 뭐 이렇게 마루를 붙이거나 벽에 타일을 붙이거나 석재, 그러니까 돌 재질 있죠. 석재 마감을 한다든지 마감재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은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복잡한 경우인데 다른 어떤 BIM 제품에는 이런 기능이 없는데 아치라인만의 좀 특별한 기능입니다. 그럼 이제 이게 이제 목조주택을 보통 하시게 되면은 외부에다가 이렇게 이것처럼 이제 siding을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감재를요. 요즘 그 일본에서 들어온 이제 좀 고급 비싼 뭐 그런 마감재도 있지만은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싸면서도 좀 효과가 좋은, 좀 오래 갖고 있는 시멘트 siding 같은 거를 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좀 미관상 별로 좀 안 좋다 그래가지고 안 쓰는 분도 계시는데, 뭐 말도 좀 시멘트니까 정말로 시멘트를 붙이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거죠. 물론 여기는 여기에 저희가 생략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런 거 시멘트 siding 할 때 가운데 있죠. 가운데는 이제 여기 L자형 기둥을 넣어서 딱 붙이죠, 사실요. 그래서 빗물이 안 들어갈게끔 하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좀 생략을 했고요. 자세히 보시면요, 시멘트 siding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경사가 되어 있습니다. 왜 경사 졌냐면은 빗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경사가 진 거고요. 시멘트 siding을 이제 물론 철근 콘크리트에도 넣을 수가 있지만은 보통은 이제 목조에다 넣겠죠. 그러면은 목조 주택의 벽은 스터드 벽인데 스터드 벽에다가 바로 시멘트 siding을 붙이지는 않고요. 보통 이제 그 방습, 투습 방습지인가 이제 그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그 빗물이 흘러내리도록 하는, 만약에 들어왔을 때 내리도록 하는 그 레인 스크린을 설치를 하죠. 그 위에다가 이제 이런 이제 그 시멘트 siding, 세라믹 siding은 사실은 제가 말을 이제 아까 제가 깜빡했었는데 그 좀 요새 좀 비싼 그 마감재로 그 세라믹 siding은 그냥 이렇게 평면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기본 타일 기능 가지고 붙이시면 돼요. 예, 되는데 이런 제 시멘트 siding이 조금 좀 어렵겠죠. 이렇게 휘어야 되니까, 이렇게 경사져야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반 타일이 아니라 타일이 여러 개 있는 묶여 있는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작업했는지 보시려면은 우클릭 하셔가지고 그 tiling style, 그러니까 세트가 스타일인데 변경 누르보시면은 요 정보가 나옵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이제 벽이고요. 벽 바깥에 갈색으로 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각재죠. 이제 레인 스크린이고, 요게 이제 그 시멘트 siding이죠. 그럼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이게 세 가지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세 가지라고 돼 있죠. 세 가지가 돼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니까 이걸 이제 여기서 수직으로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옆으로 횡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생성되니까 수평의 요렇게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목록에 보면 1, 2, 3, 4 있는데 1, 2, 3. 사실은 이 1, 2, 3은 뭐 이것의 순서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목록을 그냥 보여주는 것 뿐이고요. 요거 한번 이렇게 하시면은 요거 이제 껐어요. 이렇게 한번 다시 그러면 그 부분만 보여줍니다. 이게 뭔지를. 그러니까 이게 맨 마지막 거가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예. 하여튼 뭐 제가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선택을 하고 다시 그리기 넣어서 설명드릴게요. 처음부터 좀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켜기가 돼 있는 거, 높이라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위까지 높이인데 벽면의 높이가 사실은 뭐 3m, 뭐 2700 정도 되는데 900으로 나온 이유는 아마 이게 똑같은 재질이 요것만 돼 있는 게 아니라 2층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2층은 지붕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좀 올렸고요. 그럼 왜 줄여야 되지 않냐 생각하는데, 물론 줄여도 상관은 없는데 이 자동으로 이제 벽의 배경 면적이 잘리기 때문에 이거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더 크게 해도 어차피 딱 1층에만 딱 붙게 돼 있거든요. 자동 잘리는 기능 때문에. 시장 기준 높이라는 거는 각 요별로 요 밑에서 시작하는 거 있죠. 시작 높이를 정하시면 돼요. 올리시면 되고, 보이기 tiling 사용한다는 거죠. 지금 만약에 체크를 요거네 안 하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일단은 다 하는 걸로. 예. tiling은 이제 이게 이제 그 딱딱 배치하는 그 기능을 쓰겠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면 tiling 패턴이 있어요. 여기 패턴이 각각의 정보인데, 그리고 위치는 기준 위치가 왼쪽을 기준으로 하겠다는 뜻이고, 수평 변화라는 거는 수평적으로 특정 부분을 이쪽으로는 안 되지만 안쪽으로 생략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생략하는 범위가 어디냐 이렇게 있죠. 여기에 보통 각재를 넣으면은 보통 이거를 아마 제 생각에는 50은 빼야 될 것 같아요. 50, 5cm 정도? 5cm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100, 100. 그러면 사실 거기를 기준으로부터 레인 스크린도 그렇게 작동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럼 이쪽에 생략이 됐어요. 여기 생략, 여기 만들어. 요거는 이제 다시 한번 고치면 다시 그리기 하면은 요거는 생략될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L자형 그 각재를 이렇게 철물이죠. 보통 이렇게 쭉 올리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뭐 좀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 다시 한번 여기에 대해서 여기 부분이 중요한 건데, 반드시 한 장짜리 아니고 옆으로 나올 경우에 수평으로 하셔야 되는 거고요. 중요한 부분은 요거예요. tiling 패턴에 보면은 세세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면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그 기준에서 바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42mm 올려서 그 이후에 20mm짜리를 넣는 거예요. 2cm짜리를. 그러니까 거기부터 시작한다는 뜻이죠. 요게 그리고 팁 각도라 이렇게 휘는 거라고 이렇게 경사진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는데, 요걸 보니까 첫 번째 거가 요게 바로 맨 바깥에 있는 요 siding 재질이고요. 그다음에 랄 색깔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맨 0이죠. 여기니까 그 벽면 시작 부분에서 0.25mm 두 개, 실제 두 개가 되겠죠? 색깔이고, 전체 영역을 들어가는 거니까 요거는 투습 방습지, 보통 이제 타이벡스죠. 보통 요즘 또 다른 회사 제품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듀퐁에서 말고 경쟁사에서도 만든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어떤 그런 이제 이게 방습지, 예, 방습 투습지를 요 정도 하시면 되고, 뭐 상황에 따라서 이게 두께가 더 작아지면은 또 수치 줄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뭐냐면은 여기 갈색 있죠? 요 갈색. 요거는 요 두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또 여기, 요게 레인 스크린이 중요합니다. 레인 스크린이 각자가 있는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나옵니다. 레인 스크린이 너비가 나오네요. 요건 이제 레인 스크린은 각재이기 때문에 사실 이 재질보다 이게 아마 여기서 사용자 정의 객체로 들어왔을 거예요. 아마 그 데이터 값이 여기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보통 뭐 라이노든 뭐 스케치업이든 그런 데서 만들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만들어서 그냥 각재를 가져오시면 되는데, 요거 돼 있고, 근데 요 각재를 분배하는 게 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 각재 있죠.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 요게 grout 폭이라고 해가지고 385mm 됩니다. 이게 385. 예, 만약에 요걸 더 떨어뜨리신다. 만약에 600이다. 아, 그러시면은 조금 더 떨어뜨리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높이도 시작 높이 0.25죠. 5mm인데 왜 0, 1.5. 그러니까 요게 38이 이제 너비고 앞으로 바깥으로 나가는 게 이제 1.5cm예요. 이렇게 0.25라는 거는 요거 있죠, 요거. 여기서 이게 방습 투습지가 0.25이기 때문에 그 다음은 그 다음부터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게 0.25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0.25. 이거는 뭐 팁 각도가 필요 없는 거고요. 예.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 세트로 이제 묶여 있는 거죠. 저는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른 쪽에도 이렇게 그냥 세트로 불러드리면 되거든요. 시멘트 siding, 김갑돌 주택 외벽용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요거 한번 다른 식으로 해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새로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거 한글판에서 나타나는 화면인데 이건 버그는 아닙니다. CarpenterA의 siding에 이게 siding으로 돼 있죠. 이거는 이제 제가 요 만약에 수정된 것을 예를 들어서 홍길동 A 주택용이다 이렇게 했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요. 모든 프로젝트 사용 이렇게 했고요. 이건 의미 없고 그럼 여기 나오죠. 요거 나온 다음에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물론 요거 이제 목조주택이지만은 요거는 없애버리고 제가 그냥 콘크리트 벽으로 한번 siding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딩에 300짜리네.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여기 이제 이거 이제 철근 콘크리트 개념인데 여기에다 한번 넣을 때 벽 있죠? 벽에다가 우클릭 하셔가지고 tiling에 보시면은 그 타일 넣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그 스타일 여기 보면 때 여기 있네. 여기 이 벽에만 스타일링 배치 클릭하실 때 요거 있죠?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제가 방금 전에 만든 게 아마 siding 요거네요. 시멘트 siding 홍길동 A 주택 외벽용 설정 누르면은 바로 그 만든 것이 들어오죠. 들어와서 여기도 이렇게 넣으시면은 예, 이렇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시도 형태로 좀 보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갈색이 이제 타이백 들어가는 투습 방습지, 요 부분이 이제 그 각재가 레인 스크린, 요게 이제 시멘트 siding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보시면 예, 팁 각도도 정해져 있죠. 이렇게 팁 각도를 정확히 아시면은 한번 이제 그려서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뭐 그냥 한번 숫자를 쳐서 하나하나씩 해보셔도 되고 적당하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시공하는 사람이 팁 각도 이렇게 계산을 넣는다고 해서 뭐 그 각도를 재서하는 게 아니라 두 개 겹치면서 딱 붙이는 거니까 뭐 알아서 하겠죠. <laughs> 지금까지 이게 그 타일 스타일을 넣었어요. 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부분인데, 요 부분, 앞부분. 근데 요런 거를 응용을 해서 꼭 타일만 넣는 것이 아니라 이게 지금 팁 각도가 있는 건데 판재를 나무, 그러니까 뭐 철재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동그라미를 넣어가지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저희 고객분들 중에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거 맨 바깥을 직사각형으로 해가지고요. 이거를 이제 지금 뭐 철물로 해가지고 50, 80, 요 각 정확하게 요거 좀 큼직하게 500, 800으로 해볼게요. 800에 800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800으로 해가지고 요거는 이 높이 값은 그대로고 팁 각도는 이제 0으로 하는 거죠. 이거 그냥 이렇게 올리진 않고 똑같이 하고요. 이렇게 놔둬요. 그럼 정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있죠. 이런 식으로요. 그럼 여기에 일종의 요거를 이제 지지하는 구조물이 여기 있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여기에 지금 공간이 더 있는데 수직 말고 수평으로도 하나를 더 만들 수가 있죠. 똑같은 거를. 요 각재를 요거죠. 요거. 아, 요거네, 요거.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요. 새로 삽입하게 해가지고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건 넣고 요게 시작 위치를 하나를 이제 0.25가 아니, 그러니까 15.25. 15.25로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반대로 하는 거죠. 반대 방향으로. 이게 예, 제가 방금 전에 좀 데이터를 좀 수정을 했어요. 어떻게 수정했냐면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여기 보시면 이거 잘 안 보이니까 이게 wireframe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수직이 아니라 수평으로도 제 각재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뭘 수정했냐면은 스타일 편집에 요거 아까 만든 거는 보여드렸고요. 여기에서 직사각형인데 이게 3600, 여기 아까는 높이가 3600에 38이었는데 이거를 너비와 높이를 바꿔버린 거예요. 바꿔버리고 그라우트가 아니라 수직 줄눈의 두께를 아까 383이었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간격을 주는 거예요. 위아래로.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시작 높이를 15.2로 바꿨고요. 이렇게 해버리면은 자, 이 가운데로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말고 요 수직 말고 수평으로도 안에 보시면 각재가 추가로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수직 수평에 이제 일동의 그 각재 철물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하셔놓고 고정장치를 여기에 끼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판넬을 넣을 수가 있죠. 바깥에다가. 그 다음에 뭐 모양을 내기 위해서 각 몇 개의 그 타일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빨간색을 넣겠다. 그럼 클릭하셔가지고 타일 편집 있죠. 요 바깥에 있는 것 중에서 잠깐만요. 선택한 위, 예, 제가 뭐 착각해가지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거기 보시면 여기 선 몇 개만 바꿀 수가 있는데 우클릭 하시면은 타일 편집이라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타일 편집이 아니라 선택한 타일 변경. 그러니까 아직은 선택 안 했지만 그런 식으로 해요. 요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몇 개만 체크하신 다음에 그 색깔을 색상에 뭐 이런 식으로 색깔을 바꾸잖아요. 타일 끝 누르시면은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색깔을 변경해서 약간의 디자인적 요소를 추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방법은 지난 시간 했던 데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고요. 어쨌거나 그 첫 번째 저희가 영상 내용을 이런 사이즈 세트에서도 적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들어가죠. 여기 각재. 여기서 잘 보이네요. 이렇게 내부가. 네, 이렇게 층층이로 계속해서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저희가 사실은 요 기능이 저희가 이 제조업을 하시는 그 리모델링 전문하는 업체가 저희한테 개발 의뢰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요 기능을 추가됐고요. 또 추가를 했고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아치라인 2023 프로페셔널에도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작 비용은 소프트웨어 개발 비용은 꽤 많이 들었는데 그 이후에 주문하신 분들은 요거를 그 기술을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 기능에 대한 아이디어는 그 전라도에 있는 그 좋은 데코라는 기업에서 개발을 의뢰했고 개발 비용을 댔고요. 예, 저희가 개발을 했고 그 이후에 출시되는 거는 버전에 대해서는 요 기능이 기본 탑재되는 걸로 어쩌면은 그 좋은 데코의 도움으로 다른 고객들도 요 기능을 쓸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기능은 이제 아마 전 세계 최초로 BIM 제품 중에서 외관 리모델링하는 게 최초의 소프트웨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좋은 데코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그 타일 두 번째, 이 타일 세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